벤튼을 만난 지 2년째인데 피부 컨디션도 제 삶도 많이 달라졌어요. 안녕하세요. 경기도에 사는 31살 박경희입니다. 벤튼을 처음 사용했을 때는 결혼 전이었고 병원에서 일을 했어요. 그리고 지금은 한 남자의 아내이자 한 아이의 엄마가 되었어요. 사실 처음 한 통을 쓸 때까지는 좋은지 잘 몰랐어요. 그런데 두 번째부터 피부가 건강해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무엇보다 거품을 뺀 가격면에서 부담이 적은 것도 큰 메리트였죠. 한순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니지만 피부가 속부터 건강해진다는 느낌을 받고 나서부터는 제 가족도 자연스럽게 벤튼 피플이 되었어요. 시작은 저 혼자였지만 온 가족 모두 벤튼 피플이 된 가장 큰 이유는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건강한 전 성분과 탄탄한 제품 때문이어서죠. 신선한 제조일자, 유해 성분 없이 합리적이고 건강한 제품을 만드는 벤튼의 철학을 계속 이어가길 바랄 뿐이에요. 습관이나 단계를 하나씩 바꿔보기 시작하다 이제 생활 전체가 된 벤튼이에요.